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어떤 사람의 신앙생활이 점점 엉망이 되어갑니다. 왠지 교회도 가기 싫어지고 예배도 드리기 싫고 그러면서 믿음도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을 찾아가서 상담을 합니다. 내가 요즘 믿음의 회의가 생기고 교회 생활이 재미가 없습니다. 봉사도 하기 싫고 다 피곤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담임 목사님이 가만히 있, 있다가 그 사람에게 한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자네 요즘 말씀을 읽고 기도 생활을 하고 있나? 라고 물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이 점점 희미해지고 즐거웠던 봉사가 의무감에 억지로 하게 되고 교회 가기도 싫어지고 예배도 드리기 싫어진다면 그건 한 가지 이유 때문이라는 것이죠. 바로 기도를 안 해서, 기도하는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병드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치료법은 죄를 멀리하는 것과 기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의 신앙이 병드는 이유가 기도를 안 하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신앙이 병들면 제일 먼저 하기 싫은 것이 기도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병든 다음에 기도하려고 하면 이미 늦었어요. 회복하기엔 참 힘든 시간들을 보내야 하는 것이죠. 방법은 뭡니까? 건강할 때 운동하라고 하는 것처럼 병들기 전에 내가 내 신앙이 그래도 건강할 때 꾸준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신앙에 있어 기도의 중요성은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약에서부터 예수님 시절에도 초대교회와 지금까지 모든 교회의 역사 속에서 기도를 중요한 은혜의 수단으로 여겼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은 기도하면 죽인다는 왕의 칙령을 들었음에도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시절에 그렇게 예수님한테 혼났던 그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조차도 하루에 세 번씩 정해진 시간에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가 우리의 믿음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참 중요한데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먼저 우리가 생각을 할 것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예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죠. 용서하시는 분인데 그 예, 나를 용서해 주시는 그 예수님 앞에 나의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를 용서해 준 내 이 더러운 죄를, 내 속에 꾹 숨겨져 있는 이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어야 그것이 믿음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결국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지 못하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삶, 좀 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살기 위해선 우리에겐 힘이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뭐 하고 싶어도 내 몸에 힘이 없으면 못 하잖아요. 내가 여기서 어? 저기 서울을 가고 싶은데, 자전거를 타고 싶은데 내 다리에 힘이 없고 그러면 가지도 못하고 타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아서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아, 이제 앞으로 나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겠다, 이렇게 결심을 먹었는데 막상 살려니까 힘이 없어요. 예수님을 따라가서 살 만한 힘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을 따라 살 수 있는 힘, 에너지가 우리에게 공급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힘이 한 번 생기고 말면 안 돼요. 왜? 우리는 한 번 살고 마는 게 아니야. 일 년 살고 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인생은 긴데 예수님은 잠깐, 예수님 만났을 때 잠깐 일 년만 그렇게 살고 나머지는 또 원래대로 돌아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으면 이제부터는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그 힘은 잠깐 부흥의 때 잠깐 얻고서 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우리에게 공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 힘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힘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에서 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얼마 못 가서 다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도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거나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매번 결심만 할 뿐 실천이 안 되고 늘 그 자리에 있는 분들은 자기의 힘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의지, 힘은 사실 작은 습관조차 하나 바꾸는데도 엄청나게 힘들어 하잖아요. 우리의 힘으로, 내 결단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실패의 쓴맛을 보게 되고 결국은 신앙생활을 잘 하려고 하던 그 선한 의지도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에이, 해도 안 되네. 하면 좋지만 그게 뭐 얼마나 가? 이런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 의무감이나 각자의 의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자가 있다면 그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자리로 가야 합니다. 우리를 움직이는 힘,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는 힘은 바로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해야 해서가 아니라 사랑하니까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려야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헌신을 해야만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니까 헌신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예배 안 드려도 되겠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헌신하지 않아도 되겠네. 이게 아니죠. 우리가 언제까지 목표가 어떻게까지 가야 되냐면 우리 헌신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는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비행기 보십시오. 비행기가 뭐 금방 뜹니까? 아니죠. 하늘 나르기 전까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달려야 됩니다. 빠른 속도로 열심히 달려야 거기서 뜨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까지는 우리의 부단한 노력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내가 내 노력으로만 살겠다 하는 사람은 결코 하늘을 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의무감에 예수님을 믿었다면 순교하는 자들이 웃으면서 순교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복받기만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었다면 천국은 지루한 곳이 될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과의 사랑이 충만한 곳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도록 이끄는 힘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릴 때 우리 속에 계속해서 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내가 친밀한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해 갈 수 있을까? 여러분에겐 친구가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친구 중에 가장 친한 친구는 어떤 친구입니까? 어떤 친구가 내가 친하다고 말을 합니까? 최소한 두 가지는 있어야 할 겁니다. 하나는 내 속에 있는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친구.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 대부분의 만남은 그냥 형식적인 대화만 하죠. 근데 그 중에 정말 나랑 친한 친구는 내 마음속에 있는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 내 자식이 속썩이는 이야기, 남편이 속썩이는 이야기, 아니면 자기가 지금 힘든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솔직하게 할 수 있는 친구가 여러분들 친한 친구입니다. 또 자주 만나는 친구들. 내 주변에 친구가 많지만 내가 즐겁게 자주 만난 친구가 누군가라는 것이죠. 그들이 친한 친구입니다. 이웃 사촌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가까이에서 자주 보는 사람이 나와 피를 나눈 사촌보다 더 가깝다, 친밀하다, 더 낫다라는 말입니다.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아무리 서로 죽고 못 사는 사랑하는 관계라도 서로 만나지 못하면 그 사랑이 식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만남과 이야기를 나눔으로써 친밀함을 유지하고 우리는 키워갑니다. 자주 만나 이야기할수록 더욱 친해지는 것이죠. 하나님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잊어버리는 탁월한 능력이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다 잊어버리고 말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그 큰 은혜를, 기적 같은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그 당시에는 하나님께 헌신을 다짐하고 그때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했다 하더라도 시간이 흐르면 그때의 기억은 희미해지고 그때의 마음도 다짐도 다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만났던 경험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간증을 해보라면 과거의 간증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내가 언제 어떻게 기도했을 때 내가 성령의 은혜를 받아 나는 간, 뭐, 뭐, 방언도 하고 뭐도 했고 이런 간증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의 그들에겐 옛날엔 그랬다라는 추억만 있을 뿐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없습니다. 아무리 뜨거운 사랑을 나눴다 하더라도 그것이 먼 과거의 일이 되어버렸다면 다시 만났을 때는 서로 어색할 뿐이죠. 여러분, 우리가 계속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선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데 그 사랑은 한 번의 뜨거운 사랑이 아니라 친밀감 속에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부어지는 그런 사랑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친밀감은 하나님과 자주 만나야 생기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지 않느냐? 언제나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거 아니냐? 그러면 늘 우리는 나는 잘 모른다 할지라도 하나님하고 늘 함께 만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언제나 나와 동행하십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곳에 예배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은 여기에 계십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에 계신 하나님을 내가 만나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내가 어디에 가든 나와 동행하십니다. 그러면 나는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어제 하루를 돌아보십시오. 어제 하루 동안 여러분은 하나님과 동행했습니까? 하나님은 어제 하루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제 내가 하나님과 함께 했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디서나 내 옆에 계신다고 해도 내가 하나님께 눈길을 주지 않는다면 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동행한다 해도 내가 하나님을 무시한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아닙니다.
나는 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을까? 나는 왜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없을까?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예배 드리는 공간에 함께 앉아는 있지만 하나님께 눈길을 주지 않았기 때문이고 내가 살아가는 시간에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찾아오셨, 찾아오셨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통해 구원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다 주셨다라는 거예요. 다 열어주셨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내가 예수님 하나님을 찾아갈 수는 없, 없지만 하나님이 이미 내게 찾아오셨기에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러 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우리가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을 부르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 만남이 자주 되고 그 만남이 깊어질수록 하나님과의 친밀감은 높아지는 것이고 그 친밀감이 높아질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이고 우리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시험에 든다는 거예요. 왜 내 삶 속에 이렇게 시험이 많을까? 왜 나는 모든 게 이렇게 의심스러울까? 나는 왜 이렇게 모든 게 이렇게 짜증이 날까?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십 년 신앙생활하고 백 년을 신앙생활해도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이기는 방법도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그 주기도문이라고 하잖아요. 그 기도에 보면 뭐가 있습니까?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옵고 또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기도가 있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녀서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이 누구보다도 강할 수 있는 그 제자들, 예수님을 가장 잘 알고 가장 잘 본받을 수 있는 그 제자들조차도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악에서부터 건져달라고 그들조차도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 그들조차도 기도하는데, 베드로조차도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데, 우리는 그로부터 이천 년이 지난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 악을 이길 수 있을까요? 기도를 통해 우리는 시험과 악에서 구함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를 유혹해서 넘어지게 하고 우리에게 악을 행하려고 하는 사탄으로부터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가 우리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러기에 사탄이 우리에게서 제일 먼저 뺏으려고 하는 것 또한 기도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예수님에서 떠나게 하려고 하면 사탄이 제일 먼저 하는 게 우리의 입을 막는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하도록. 기도를 빼앗기면 하나님과의 친밀감도 무너지고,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무너지면 하나님의 사랑도 끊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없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힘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는 기도, 매일매일 하는 그 기도가 작아 보일지 몰라도 그 기도의 시간들이 사라짐으로써 여러분의 견고한 믿음도 흔들리고 여러분의 열정도 사라지고 염려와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여러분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언제까지 세상에 취해서, 언제까지 환상에 취해서 자신의 영이 죽어가는 것도 모르고 지내려고 합니까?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지고 우리의 찬양이 그치고 우리의 기쁨과 용기가 사라지고 있는데 그것을 왜 당연시 하는 것입니까? 마치 잠든 자가 집에 도둑이 들어 집에 보물을 다 훔쳐가도 모르는 것처럼 우리가 잠들어 있는 사이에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보물들, 영적인 보물들이 다 도둑맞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 있어야 우리의 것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진실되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 자라게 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기도할 때 우리는 힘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함으로써 날마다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